자, 오늘 드디어 겨울 옷 정리를 시작합니다. 저 쓰레기 같은, <laughs> 저 쓰레기 같은 바지는 <laughs> 저 우리 하면서 주워.
아니라고 이거 진짜.
아, 여기 비춰줘봐.
야, 이게 텐션이 얼마나 좋고. 이거 진짜 예쁜 바지. 이거
이거 옛날에 우리 할머니가
아니야, 얘 이게 봐봐, 이게 원단이 진짜 좋아.
주방에서 이거 입고 계셨던 거.
이, 이 텐션감도 되게 좋고. 언니 이태리 갔을 때 이거 입었던 거야.
아니, 원단은 좋은데 디자인이 <laughs> 이상하다고.
아니 이거 그냥 레깅스인데 뭐가 디자인이 필요해.
이태리 스타일이 이런 거야?
바지 입고 있어.
나 갑자기 밥 먹고 싶어.
아 진짜.
언니 밥 안 먹을 거야?
어. 나 피자 먹었어.
내 필수품.
아씨, 좀 근데 고민된다. 안 입을 것 같기는 한데. 샌들 운동 레깅스 안 입을까?
아니, 그거 진짜 되게 되게 허약하신 할머니들 갖다 주기 좋은.
아니야, 이거 엄청 진짜.
그럼 일단 늘 여기다 버리기 싫으면.
아니 샌들 좋아하지 않을까?
아, 누가 입어? <laughs> 너 봐, 내가 진짜 입는 사람 나타나면 내가 언니 진짜 인정할게.
진짜지?
진짜.
있어, 선정쌤.
아, 선정쌤 들어가지도 않아. 선정쌤 엉덩이 생각보다 허벅지랑
나보다 내가 더 크지.
진짜 많다 언니. 대박이다.
아니야, 그렇게 안 많아.
언니 나 옷 입는 거 보면 그지 같니?
어.
아니 나는 다 일관성 한 가지밖에 없잖아 스타일이.
아, 근데 너무 스타일리시하지 않지. 좀 많이.
내가 운동을 하니까 그렇지 맨날.
그렇긴 하, 그러니까 나 언니가 좀 예쁘게 입고 다니라 하잖아.
응. 근데 와 진짜 무슨 종류별로 색깔별로 디자인별로 뭐 다 있어.
이거? 어?
아, 이렇게 먼지는 나만 먹고 있는 기분이야. 마스크 낄래.
아, 이것도 이번에 살쪄서 못 입었지.
마스크 낄 건데 피자도 먹고 싶고.
이게 아, 진짜 코로나에 피해자다, 피해자.
왜 피해자야 그거?
살쪘으니까.
아니야, 코로나 때문 아니야.
코로나 때문이야. 손님 없으니까 맨날 앉아서 초목초목 했으니까 살이 지금 칠 킬로그램가 찔 동안 내가 몰랐지.
와 진짜 많다고.
이것도 이태리 <laughs> 입었던 건데.
빨리 늘 언니 이렇게 하면 날새.
없어. 이건 너가 사준 거야.
이거?
응.
이거?
응.
이거?
이거 너 나 사줬어. 기억 안 나?
아, 언니가 사달라고 하고서.
아니야, 네가 갑자기 사줬어.
아니야, 무슨 소리야.
아, 진짜 너 이거 저기도 있어. 같이 있었던 친구도 있어. 내가 너가 사줘가지고 이거 얼마나 어, 애지중지 이거 맨날 입을 때마다 아영이가 사줬다 그랬는데.
예쁘네. 이거 다 펴봐. 넣지 그냥. 버릴 거 버리고.
어?
알았어. 아니, 없어요. 이런 거를 버릴 거가.
없는 거야? 힘들어. 마음이 왜 힘들어? 아, 빨리 해!
몰라.
씨, 아니 지금 두 칸 정리해놓고
세 칸이야!
다 넣어야 되네 여기 있는 거.
너 그럼.
아니 버릴 거. 버릴 거.
없어.
하나도?
응.
와, 이러니까 언니가 겨울옷이 없다고 생각하는구나. 진짜 엄청 많다.
이거 나 스물다섯 살 때 입었던 건데.
버려. 버려 언니.
버려, 그래. 와, 진짜 몇 년 만에 버리냐, 이거.
십이 년 만에 그렇게 마음이 먹어지는 거야? 옷 버리려면?
응, 응.
얘도 입어?
이건 언니 스무 살 때 필리핀에서 산 거야.
야!
근데 나 아직도 입어. 이거 여름마다 입어. 스무 살 때 산 거 아직도 되게 괜찮아.
십칠 년이 됐다고?
십팔 년이지. 야, 이거는 어디서도 못 사. 이 디자인 없어.
아, 다 그렇지 뭐.
이거 좀 고민돼.
고민되는 건 그냥 버려.
아니야, 주자. 이거 새 거야.
어, 그러니까 그 일단 늘, 다, 다 내가 봐서 괜찮은 건 알아서 해. 고민되면 버려.
아니야, 빼둘까 안 둘까를 고민한 거였어. 이거 바지, 이거랑 세트인 건데, 바지.
아우, 엉덩이 알겠어. 그걸 나한테 지금 왜 뭐라 그러는 거야? 이게 뭐,
바지를 못 입게 됐잖아, 내가. 이렇게 탑.
이게 뭐야?
언니 그거 멜빵, 처음 멜빵이랑 입었잖아, 이거에다가. 그럴 수 있을까? 나 계속 살찌지 않겠지?
아, 살 빼야지.
야! 야, 씨, 하는 척만 하지 말고. <laughs> 여기를 중요 부위를 당겨줘야지. 자꾸 그 끝을 당기고 있으면 뭐.
나 딴 생각하고 있어.
여기, 여기를 당겨주라고.
어딜?
어, 거기를, 얘가 가는 자리를 당겨줘야지. 됐다.
아.
<laughs> 아이.
여기 하나 끝냈는데 여긴 더 개판 오 분 전. 아, 진짜 우리.
그래도 패딩 다 찾았어. 어, 나 지갑이 여기 있어? 아, 씨, 엄청 찾았잖아.
근데 청인 이런 거 좀 언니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이게 입을 거야.
아, 입었어? 올해? 이거 올해 안 입으면 버리기로 약속했던 옷이야.
진짜야? 근데 밀리터리는 솔직히.
아, 진짜 언니 이거 삼 년 동안 한 번도 안.
아니, 잠깐만, 탐무. 야, 무슨 사. 야, 이거 나 다시 산 거잖아, 허리. 이거 딴 거잖아. 그거 버렸잖아.
아, 그거 버렸나? 아, 딴 거네 이거?
그래. 딴 거라고.
야!
<laughs>
야, 이거 갖다 버리랬더니 똑같은 거를.
아, 달라, 얘는.
야! 야, 이거 완전 색깔이랑.
아니, 밀리터리는 원래 그래.
그리고 디자인이 다르잖아. 여기 팔목하고 여기.
헐. 아, 다르기는 한데 나 진짜 걔인 줄 알았어.
어. 아니야.
언니 진짜 무섭게 비슷한 거 사왔다.
가려가지고. 아니,
그거 그걸 왜 버렸어? 그걸 입지.
아니 저거가 핏이 다르니까. 그 아니야.
그게 있었으면 이거 안 샀을 거야 분명히.
그 핏이랑 얘 핏이랑 달라. 욕 나오겠나 아주 욕 나오겠어. 이거
욕 안 하는 게 어디야 지금. 어, 버려. 제발 버려.
버리자.
와, 이거 드디어 와. 삼 년 만에 오케이 됐다.
<laughs> 야, 이거 미친 똑같은 거 조끼 세 개야?
완전 디자인 다르잖아 지금.
똑같은데?
색깔도 다르고. 아니 언니 어디, 어디가 똑같아 지금.
야, 참, 어이가 없다.
색깔이 다르잖아.
디자인 완전 똑같아, 봐봐.
모양이 다르잖아.
모양이 디자인이야.
하나는 가로, 하나는 다이아몬드잖아.
응, 무스탕? 야, 이것도 누구 줘라.
나 이거 잘 어울리지 않아?
아니야.
예쁜데 왜?
아니야.
아, 얘 진짜 아까운데?
너무 옛날스럽고.
아주 되게 많네. 아니 몇 벌이야 청바지가? 아니 이거 다 옮겼으면 좋겠는데. 저거. 아니 저거.
청바지 넣었어.
저거.
아니, 여기.
이거 넣냐고. 그려. 거기 있는 거. 밑으로 내린다니까 이거.
응.
옷을 조금 얘도 그닥 안 예쁜 것 같아.
걔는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아. <laughs> 그 장롱에 넣자, 그러면 걔는.
그냥 넣어봐 일단. 다 되네. 여기 뭐야? 이게 뭐야? 여름옷? 여기 버릴 거 빨리.
이거 택도 안 뗀 새 건데.
버릴 거야?
안 되지.
그럼 왜 사는 거야? 안 입는 걸.
아니, 뜯어보지도 않을 걸 왜 시켜?
아, 얘 버릴까? 얘 진짜 그지 같지?
어, 제발.
버릴 수 없어. 입을 거야. 어.
언니 얘는 좀 아니지 않아?
나 입은 거 봤잖아. 나 입,
기억도 안 나. 언니 뭐 있나.
네가 관심이 없으니까 그렇지.
맨날 내 것만 버리래. 자기 거. 야 여기 아니 여기 딱 하나 까 있는 거 왜 내 거 버리라 그러는 거야. 다 쓸 거야? 옷방 언니가?
흥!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버릴 거야. 잘 어울려.
나쁘진 않은데
좀 약간 옛날 옷 같지?
너무 약간 아니고 너무.
안에 잘 입.
솔직히 우리가 옷을 안, 아예 안 사는 게 아니잖아. 이건 언니 스무 살 때 필리핀에서 산 거야.
야!
매년 사는데.
근데 나한테 유일하게 하나 있는 아이보리인데 내가 지금 약간 스타일이 별로여서 그런 건 아니야?
아니야, 객관적으로 아니야.
얘 진짜 아닌가? 아.
<laughs>
왜 내 옷만 다 집어다가 갖다 버려. 나 안 그래도 몇 벌 되지도 않는 거.
너 내 같이 입잖아.
겉옷은 오는 거 별로 안 입어.
입잖아, 요새.
아니, 입을 거면 뭘 사지 말든가 버리든가.
다르잖아, 근데 다.
그럼 언제까지 이렇게 모으고 살 거야? 평생?
디자인, 디자인이 너무 다르잖아.
그렇게 십 년 동안 모았으면 좀 버려야지.
그, 버렸잖아. 그래서 요만큼 찬 거야.
아니, 버리는 것보다 사는 게 더 많으니까 버리는 만큼 사야지.
아, 이것도 있는 거다.
어, 스님 옷.
<laughs> 아니야, 이거 원피스야.
수녀님들 입는 거.
응.
근데 얘는 좋아.
얘 뭐야?
나 <laughs>
<laughs> 아파, 다리. <laughs> 돌멩이야?
껌, 껌 같은 거.
여기다 걸자.
응.
아, 해줘.
나와야지.
진짜 언니 내가 할게. 이렇게 이쁘게 해야지. 걔는 저거야. 망토.
언니 옷에는 다 아주 주제가 있구나.
<laughs> 아, 걔는 망토.
이름도 지어주지.
<laughs> 아니. 정리하기 싫다. 다 내놓고 살고 싶다. 아니야. 애기 있으면 근데 재밌긴 하겠다, 그치?
내 얘기 아니고 조카는 재밌을 것 같아.
나도.
내 얘기는 싫어.
나도 조카 갖고 싶어. 근데 내가 빠르긴 하지.
언니가 더 빨라 그래도 그 얘기하려고 그랬어.
<laughs>
여기 버릴 거 봐봐. 버릴 거 없어?
일단 보자. 여기 밑에.
내가 봤을 땐 또 다 내 옷이야. 잡는 거.
이거 버릴까?
그니까 막 내 옷 집을 줄 알았어. 버리자. 이거 봐, 자기 건 그냥 넘어가.
<laughs> 이거 버리자.
아니야, 그거 산지 얼마 안 됐어.
안 돼?
작년에 산 거고 그거 등산 갈 때 아주 좋다고. 허리춤에 묶으면.
알았어.
이게 지금 흰색 검정이 어디 갔지 얘? 언니 여기도 있어. 왜 저래?
어?
뭐해? 아, 옆집에서 뭐라 해. 정리 끝.